앞서 보신 것처럼 고 박진경 대령의 국가유공자 논란에 대해 정부가 대책 마련에 나선 가운데 국회에선 4.3을 왜곡하고 폄훼하는 행위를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특별법 개정 논의가 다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신익환 기자입니다.
제주 4.3 사건이 북한 김일성 지시로 촉발됐다고 주장한 태영호 전 국민의힘 의원. 법원은 이 발언이 4.3 유족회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태 전 의원에게 1,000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4.3 당시 강경 진압 작전을 주도했던 고 박진경 대령이 국가유공자로 지정되는 등 역사 왜곡 논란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 4.3의 진실을 외면한 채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행위를 처벌할 수 있도록 4.3 특별법 개정을 촉구하는 움직임이 거세지고 있는 이유입니다.
진실과 정의를 향한 4.3 역사의 부름에 22대 국회는 응답해 주십시오. 더 이상 우리 유족들에게 기다림의 고통을 안겨주지 마십시오.
국회에서 열린 토론회에선 현행법의 한계를 지적하며 5.18 특별법처럼 4.3 특별법에도 처벌 조항 신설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잇따랐습니다.
4.3 관련해가지고 뭔가 표현을 잘못하면 처벌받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각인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국회에는 4.3 특별법 개정안이 잇따라 발의된 상태입니다. 4.3에 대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면 최대 7년 이하 징역이나 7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내용과 4.3 사건을 진압한 공로로 상훈을 받은 자에 대해선 서훈을 취소할 수 있는 조항도 담겼습니다. 다만 행정안전부는 벌칙 조항을 신설하지 않아도 형법 등 기존 법령에 따라 처벌이 가능하다며 법 개정의 실익이 크지 않다는 이유로 신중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양당 간의 협의를 통해서 충분히 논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조속히 좀 논의될 수 있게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3의 진실을 뒤집는 영화를 제1야당 대표가 관람하고 무분별한 4.3 왜곡 현수막으로 도민들의 상처가 아물지 않은 상황. 4.3의 역사적 사실을 둘러싼 왜곡과 폄훼가 반복되는 가운데 처벌 조항을 담은 특별법 개정 논의가 어떤 결론을 맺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신익환입니다.